이번 주를 부활주일이라고 해요. 부활주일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박수! <laughs> 우리 예수님을 믿는 종교를 그리스도교, 기독교 하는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날이 예수님의 탄생과 생일과 부활이 가장 크고 기쁜 날입니다. 왜 부활이 가장 크고 기쁜 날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활주일. 예수님께서 사, 하루 이틀 사흘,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박수! <laughs> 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만나요. 자, 오늘 함께 읽어볼 말씀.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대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은 이렇게 죄와 사망을 끊고 다시 살아난 사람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첫 열매, 첫사람이라고 부른답니다. 자, 저번 주 말씀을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자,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한 후에 십자가에 이제 잡히셔서 돌아가셔요. 그런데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마지막 유언이야. 사람이 죽기 전에 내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말할게 라고 하는 그것과 같은 예수님의 기도였어요. 자, 예수님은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첫 번째는 자기를 위한 기도. 두 번째는 자기가 없고 이 땅에 남겨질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된 사람들, 이 땅에 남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자, 첫 번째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다 그랬잖아요. 이 자신을 위한 기도는 무엇이었냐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사이를 가깝게 하기 위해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알고 사이좋게 지내게 하시려고 나를 이런 고난의 십자가에 나를 보내셨잖아요. 이 땅에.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지려고 하니 나는 사람이어요. 철저히. 그래서 너무 아프고 외롭고 쓸쓸하고 버림받고 침바, 침뱉음을 받는 그런 십자가의 자리에 이제 내가 갑니다. 그런데 나는 이걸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부족하니 이 십자가라는 것을 나는 끝까지 잘 감당해서 나의 영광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 땅에서 나를 보내신 뜻을 잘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도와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이 땅에 이제 없을 텐데 내 제자들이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내 제자들을 위해서 네 가지를 놓고 기도하셨는데, 그것은 내가 이제 세상에 있지 않은데 내가 나를 알았던 제자들은 이제 나, 내 제자니까 나의 방법대로 세상을 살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막 똑똑하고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지만 나는 이 땅에 있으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섬기고 가난한 자, 불쌍한 자들하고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제자들도 그렇게 살게 될 텐데, 그렇게 살게 된 제자들은 그렇게 살지 않은 세상의 사람들하고 생각과 마음이 달라서 세상 사람들한테 이들이 미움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이 사람들이 어, 이것이 미움을 받는 것이 힘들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악에 빠지지 않게 이들을 도와주시고, 이렇게 나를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세상을 하고 미움을 받을 때 세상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이, 이 나의 이 길을 잘 따라올 수 있는 기쁨의 힘을 주세요. 그래서 그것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세요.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사람들이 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세 번째. 네 번째는 십자가의 방법으로 세상을 이겨서 아, 하나님 믿는 사람이 무엇인지, 저렇게 사는 삶인지 알게 하시고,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시고, 뿔뿔이 흩어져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온전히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내 뜻과 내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드려요. 그래서 이것이 저번 주에 고난주간이었어요. 자, 이것처럼 우리야 친구들아, 사람들이 생각, 자기들이 가, 생각이 맞아서 사람들은 따르고 믿는 종교가 이 세상에는 되게 많아요. 자, 우리나라에도 불교, 우리나라에서 기독교 다음으로 대표적인 게 뭐냐면 불교라는 건데, 이건 부처님이라고 그래서 막 금신상을 세우고 막 우상을 섬겨서 사람들이 앞에서 막 저자, 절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슬람교라는 것은 그 알라라는 신을 섬겨가지고 왜 머리 하얀 두건을 쓰고 막 땅바닥에 담요 같은 거 깔면서 막 하루에 다섯 번씩 막 기도를 하잖아요.
그리고 주교는 중국에서 만들었는데 공자라는 훌륭한 선생님이 만든 교인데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런 이치를 막 적어놓고 그것을 따르고 섬기는 종교가 유교고, 또 힌두교, 또 기독교, 또 유교, 이 유대교, 이렇게 많은 여러 가지 종교들이 이 땅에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부활의 종교를 말하는 종교는 없어요. 기독교밖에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그 믿고 따르는 예수님, 그 자기들의 우상이 자기들이 믿고 따랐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는 종교가 없어요. 자, 다른 종교의 지도자들은 모두 죽음으로 끝났어요. 자, 불교의 부처는 몇 살에 죽었냐면 팔십 살에 죽었고요. 자, 유교의 공자는 몇 살에 죽었냐면 칠십이 살에 죽었대요. 자, 이슬람교의 마호메트, 이슬람교를 만든 사람, 그 사람은 육십삼 세에 죽었고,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 예수님도 삼십삼 세에 죽음을 맞이하긴 했어요. 그런데 삼십삼 세에 죽었다가 삼십삼 세에 다시 우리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자, 금요일날 잡혀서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토요일날은 무덤에 묻히시고, 주일날 안식 후 첫날에는 예수님이 돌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박수. <laughs> 기독교만이 이 부활이 있답니다. 자, 부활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이렇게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새로운 생명이 뭐냐? 이것은 기독교에만 있는 거고 다른 종교에는 새로운 생명, 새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부활하셨다는 거는 굉장히 아주 기독교에 또 아주 중요한 사건이에요. 왜 부활이 중요하냐면은 부활은 구원하고 관련이 있어요. 자, 죽음으로 끝난 예수님은 구원자로 우리가 아마 믿지 않았게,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사람과 똑같이 죽음으로 끝난 예수는 우리가 구원자로 믿지 않았을 텐데, 우리 이 예수님은 부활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구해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죄에서 구해 주셨다는 것이 친구들아 뭐지? 우리가 저번부터 계속 얘기하셨잖아요. 자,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박수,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드려요. 우리가 이런 노래를 막 불러서 부르기도 하고, 우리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자꾸 영광을 돌리잖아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무엇냐면은, 자, 죄. 우리가 어떻게 됐지? 죄가 뭐라 그랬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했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던 우리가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내가 왕이야. 그래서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내 생각이 나의 왕이 돼서 내 마음대로 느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서 벗어난 것. 그것을 뭐라 그랬죠? 죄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주인이 나로 바뀐 것, 이것이 죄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반대되었던 것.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과 되게 친하게 살고 있었어. 그런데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느끼고 먹고 마시고 막 방탕하게 살았잖아. 그래서 그게 우리 인간이 죄로, 하나님은 죄가 없으셔. 거룩하시고 깨끗하신 분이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친했는데 우리 길이 막혀버렸어요. 그런데 이 길이 막혔는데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리가 주인이 됐던 것을 죽고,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나님을 내 생각과 마음과 뜻으로 믿어드리는 것, 그것을 의인이 되었다라고 얘기하셔. 그런데 이렇게 살 수 있는 이 길을, 새로운 생명을 우리가 아담과 하와로부터 우리가 응애 태어나서부터 우리는 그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왔어. 그래서 그 원죄, 우리 생명의 원죄로 되어 있는 우리가 그것이 끊어지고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까워지게 하는 것, 우리를 깨끗하게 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부활 사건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새로운 생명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너희에게 이 부활 다시 살아서 새로운 생명을 너희에게 줄게, 받아라 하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예수님이 주신 거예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집 만나, 우리가 지금 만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그 죄와 또 죄가 원래 들어와서 우리에게 죽음, 사망이 생긴 거야. 벌로. 원래는 사망이 우리에게 없었어요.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으며 우리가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죄와 죽음에서 우리가 자유하게 묶이지 않고 자유하게 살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유하게 살 수 있게 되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이 죄로 가려졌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마음껏 부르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나의 생각은 어떻게 할까요? 라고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자꾸 내어 드리는 것, 물어보는 것, 자꾸 기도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잘 아는 것! 그것이 새로운 생명으로 우리가 바뀐 사건이 이 부활 사건이고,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던 우리를 건져준 사건이 부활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반드시 부활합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우리가 죄는 죽고 썩고 그것이 결과가 아름답지 않아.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도 다시 살아나고 우리가 새로운 형상으로 다시 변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살아난다. 이것을 우리도 부활 이러는 거죠. 자, 우리 애벌레가 나비 모습을 이렇게 바꿨잖아요. 우리가 원죄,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가 원래 살았어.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부활하시면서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바뀌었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뜻으로 우리가 다시 변화되는 것, 새로운 생명으로 바뀌는 것, 그것을 새 생명, 죄에서 의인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의인의 생명으로 바뀐, 죄의 생명에서 의인의 생명으로 바뀐 것, 하나님의 형상을 처음에 만들었던 것, 내 마음과 생각, 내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과 합해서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모시고 사는 하나님 나라 왕국, 그것이 내 안에 다시 얻어진 생명의 사건, 그것이 바로 부활 사건입니다. 그래서 부활 사건이 없다면 우리는 기독교를 믿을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부활의 사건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와 이 십자가가 이 과정이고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우리가 우리가 생명을 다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그것을 이 부활 사건을 찬양하고 막 박수치고 노래하고 기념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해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이 죄에서 내가 구해줄게 구원자이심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신 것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놓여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도 영광스러운 부활 생명을 우리도 새롭게 얻게 됩니다. 그 생명, 그게 새로운 생명이 뭐냐면 원래 있었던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원죄의 생명에서 원죄는 없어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나로 다시 바뀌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바뀌게 되는 것, 그것이 새로운 생명이고 부활의 의미랍니다. 그래서 우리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주사랑교회 친구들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자, 내 안에는 무엇이 가득할까요? 이것을 내 모습을 이번 시간에는 좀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 그것이 좋은 것이 있다면 점점 점점 더 키우고 또 내 안에 그 나쁜 미움, 다툼 이렇게 내가 생각해봐서 별로 그것이 있으면 안 좋을 것이 있다면은 왜 그럴 때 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는지 생각해보면서 예수님께 그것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한번 기록해보는 이번 일주일이 되길 바라고 이것이 이번에 성경 퀴즈입니다.